Do you have tickets for today or tomorrow? Today or tomorrow? Today or tomorrow? tomorrow is full. Today and tomorrow full. When is it available? Um, 13? Only 13th. Yeah, only 13th. Only from 13th. Earlier, no earlier. No. no. Okay, thank you. Yeah, thank y o a n k you. 아, yeah. 어떡 oh, yeah. oh, yeah. 결국 10만원짜리 핑기 끊고 출발. 체크인 카운터가 없네. 4개 없네. 체크인은 없 많이 왕기. 많이 왕기? You have ticket. Yeah, I have t i c 이것만 체크인이 아니야? 그러한데? <뭐라> 40분 남았는데? 아니 왜 아니 왜 전광판에 아무런 표시가 없는 거야? 우리 거만? 아. Uh, excuse me. I'm going to uh p a t i c k p a t i c k Fox t u e r t h stand taken c o r e n c e The s t e n c o s e r e n c just show in this. 컨퍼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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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겁나많은데 Okay. 아 체크인 컴퓨터에서 고 to the go to the, the customer service yeah. uh, your flight schedule is 6 So you are not checking right? I'm t checking already So I cannot take the flight? Yes Just reporting Customer service 아 오케이 땡큐 아 미치겠네 1 0 날렸네 아니 왜 아니 아무런 아무런 표시가 없었는데 왜모겠네 레벨링. 야. 오케이 미. Is that what? Not available to take. Not available to take. Your flight is six, right? Yeah. Six. Not going to Bali. Are you alone? Huh? Are you alone? Yeah. Okay. okay. Thank you. Bye. Bye bye. Bye. <laughs>

저희 사 싸워... 저희 손님 많이 안 하셨다 내가 봤을 그 때컷사업업들도 웬만한 인내심으로 못하는 직업이야 하나님이 책임을 했지 매도 맞아본 사람이 잘 맞는다고 If you want to uh, your flight to make your exchange just... Uh, contact some of the workers here, pay them, and tell them to yeah chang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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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think to speed up your transaction uh. because it's, it, it is so really late. It's okay, it's okay. It's, uh, we are almost here. <laughs> Hello. I'm so sorry. <laughs> my flight is like this one. 아, 코딩겼다. 찾기. 이거 바꾸요 나갔다가고. Do I have to buy a new one? 아. o k 시간 괜히 기다렸어. 난 알았어. 안될 거란 건. 아니, 왕기로 가는 비행기가 하루에 한 대밖에 없는데 30만 원 후반대까지 올랐더라고요. 근데 기차 취소표가 하나 났나봐요 자리가 있어서 급하게 예매를 했습니다 10만원짜리 초특특특특급 특급칸 와 사람이 렇게 많아 어, 좋아저희오번에갈 최종 목적지는반유기기는곳이고수라바야라는 곳으로 환승을 한번 해야돼요 일단 수라바야까지는 여시간 10분정도 고 바리. 이이친구이친이 4, 3, 2, 1, 슬리퍼 오케이 제가 인도네시아 기차를 좀 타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애초에 원래 기차를 타려고 했었던 거고 이 슬리퍼 칸이 거의 1등석인데 비행기로 치면 거의 퍼스트 클래스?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비행기를 그렇게 많이 타봤지만 살면서 퍼스트 클래스 한 번도 안 타봐가지고 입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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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진짜 뭔가 나 좋은데? 에이, 뭐다 내 자리다. 네? 와, 미쳤는데? 응. 아, 물이 있네. 괜히 샀어. 아, 복값하네 아, 이게 켜지네. 금고 같은 것도 있어요, 여기. 여기에 충전하는 것도 있고, 여기 거울도 있고. 충전하는 거 되게 많네. 이거 여기 버리고. 오, 테이블. 지금 장르 이거. 이런 거 보면 완전 비행기랑 똑같지 않아요? 뮤직. 사실 비행기 타도 이런 거잘안 만지긴 한데, 저는, 저한테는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아무것도 안 뜨나요? 제가 비행기 비즈니스석을 한 번도 안타봐가지고 거기랑 비교를 할 수가 없지만, 소문으로 듣던 혹은 영상을 봤던 그 모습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부담스러운 게, 저 아저씨랑 아이 컨택해야 돼. <laughs> 여긴 남자 난시여긴 여자 장시 거의 그냥 비행기 같은데. 괜히 시도 중네 햄버거 괜히 먹고 왔네. 이건스낵기로왔는데 지금 딱히 배가 고파서 나중에 먹겠습니다. <웃음> <웃음> 한 번도 안견서한 번도 눈 뜨니까 도착했더라고요. 근데 나 이제 뭐 어디 가야 되지? 5 시. <laughs> 뭐가 잘못된 느낌. 여기서 반영한 기간은 기차가 없네 또. 어, 어, 버스 있다, 버스 있다, 버스 있다. 버스 9시간. 버스가 겁나 싸네. 버스 9시간 가는데 2만원 밖에 안 해. 이거 저거 찾아봤는데 여기서 일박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5시 반인데 버스가 저녁 7시 있고 기차는 1 1시 때밖에 없는데 내일 있더라고요. 여기도 꽤 나름 큰 도시다 보니까 좀 구경하지 뭐. 여러 명 사람이 앞로접근 떡이는 떡이 됐어. 소고기. 나무가 은을 말린 것 같으면 완전 긴 거로 같아. 정체물를 튀김. 아, 존나 맛있다. <목소리가> 와, 여기는 땅 제대로 보고 걸어야겠다. 저거 빠지네, 뭐가. 이번에시소표가 생겨가지고 급하게 예매를 했습니다. 원래 하루 자고 가려고 했었는데, 안 자고 바로. 수소가7 0 0원 밖에 안 해서, 아까 나 탄장 걸로 퉁 치지 뭐. 아 여기, 숙... 야, 뭐야, 여기. 여기. 입구 어디야? 트레인? 트레인? r a 우리 사람들 따라가야겠다. 아닌데? 난 o t open? n t 3 p 3? s 약 15분 뒤에 기차 있는데? 이스 c u s e me? my train is soon. maybe you go customer service. 오케이 오케이. t r i m a k a s i customer s e r v i c e 어디 있는 건데? 여기인가? hello. Yeah. train. 어, 어디에 가야 하나? iya. 이 오케이. 나. e r i m a k a s i terima kasih. 들어 너. 감사합 어, 뛰라고 뛰라고 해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아니 0반기 오케이. 들 e r i 아니 왜 기차역에 문을 닫아 놓는겨? 나 새끼로 들어왔네. 아니면 입구가 다른 데 있나? 여기 뭐야? 여긴가 봐. 야, 들 e r i m a k a 고마워 널널해 널널해 15분 남았어 기어가야돼 숙소가 기차역 뒤편에 있었나봐요 그래서 뒤쪽으로 들어왔나봐 내가 한번한 6시간 정도 걸립니다 오, 좋아좋아 좋아. 인도네시아 기차등급은 크게 한 4가지 정도로 있어요 지금 이게 이스큐티브 2등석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식당도 있네? <목소리> <목소리> 어우.. 자다가 뛰쳐나왔네 아유아 날씨가 되게 아, 우중하네 비올려나여긴는자바섬제로론른쪽 끝에 있는 반영기라는 곳이고 인도네시아가 화산이 되게 많은 국가잖아요 세계에서 가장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활화산 트레킹을 할수있어서 근데 화산 트레킹 하러 왔습니다 어우 푹 잤어 푹 잤어 이렇게 혼자 쓰는 방인데, 여기 침대 있고, 심지어 에어컨도 있는데, 한 8,000원 정도, 8,500원, 저녁도 먹어야 되고, 여기 동네도 한번 둘러봐야겠지. 화산은 내일이나 모레 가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좀 동네 걸으면서 동네 구경도 하고 만두, t h 이 s i 섬 디스 이 s 팀섬, 디스 이스 팀섬, 디스 이스 팀섬, 디스 이스 팀섬, o 스 이스 팀섬, 디스 이스 팀섬, 디스 a 스 <laughs> I think you in Indonesia. Ah, What this is chicken? Chicken? 아, chicken. Yes. Yeah. This is chicken with shrimp. Chicken with shrimp too. Two? 오, 완전 <laughs> 너무 그냥 똑같이 생네 This is tomboi. You know tomboi? I don't know. <laughs> just try, just one. Okay. What is it? Is it? This dimson... is c h o m a i n c h o m a i Yes. Okay, just one. 18 g h t e e n t h o u s e i g h t e i g h t Eight thousand. Eight thousand. Yes. 진짜 <laughs> 저렴하네. I like Korea. Thank you. She likes BTS and I like black tea. You like black tea? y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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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s y e Yes. Yes. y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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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스굿 여기 다 좋아하겠다. 바이바이. 오 되게 많네 여기. 여기 뭐지? 포차거리인가? 아, 일단 내가 배를 채워야 돼서 밥을 먹으러 가야 해서. Hello, I want to have 날씨 고 i Good r e n g o restaurant around here? There? Yes. 들어봐 가시. Yes. Yes. Oh, okay. Yeah? Yes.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라는데. Hello. 이거 납시 고랭 아, 오케이. 시고랭이 슈퍼? apa yang special? 뭐 d e l i s s u 오케이, 씨. 매운데스. 어. 감사합니다. 현진이 추천해 준 집은 웬만한 맛있거든요. 나시고랭이니까 일반 볶음밥이랑비슷하거든요 어, 여기는 그래도 소시지랑 아까 먹은 어묵도 들어가 있고. <laughs> 쳐다보고 있어. <laughs> <laughs> 저렇게 쳐다보고 있어. <laughs> 아유 부담스러워라. <laughs> 맛없어도 맛있게. 음. Yeah, 야, very nice. Spicy. <laughs> 음. 오. 어. 오. 어. <laughs> 어, 갑자기 라어 근데 맵쌀한 게미러있네 오늘 구독자분이 마르따박이라는 음식을 꼭 먹어보라 해가지고. 어, 마르따박마르따박 미안, 쌉들. 내가 여기 시골인 줄 알았는데 쭉 걸어보니까 생각보다 더 주더라고요. 차도 엄청 많고, 우리 숙소 주변만 약간 한적한 동네였어 나무자리만은 미코레아. 로요이랑 비슷한데, 만드는 방법이? 여기 속에 계란이랑 파? 양파? 뭐 이런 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야채 아 어, 뜨겁다 와 이게 오물다 이거야 간식거리로 딱이다 여기 고기도 들어가 있네요 겉에는 로티 같은 느낌이고 속에는 이제 계란말이를 먹는 느낌? 오늘도 날이 이렇게 저물었습니다 어쨌든 잘 도착했고 여긴 언제까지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여기서 꼭 찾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그분을 찾아야 여행이 끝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